이제 퇴근. 아, 피곤하다. 하루가 기네. 과자에다가 소주 한 잔 딱 때리고 싶은데 참으려고요? 먼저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겠다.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대박. 진짜 맛있네 이거. 짬뽕 다 먹어야지. 오, 킹뚜껑. 킹뚜껑 맛있을까? 안녕하세요. 목살 있어요?
네, 지금 기가 막히게 익었잖아.
<laughs> 하나 주세요.
네, 예.
목살.
1시간 반 동안 익힌 거 이게.
너무 맛있어요.
예.
치킨은 저거 한 마리 혼자 다 먹었어요. 아, 네.
그랬어요?
<laughs>
아니, 좀 싱겁지 않아요?
소스 주신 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 아니, 찹쌀을 원래 간을 하거든요.
네. 저 이거 찹쌀 때문에 사 먹어요.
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찹쌀이 그 시골에서 이런 데서 파는 게 아니고 시골에서 농사진 걸 갖다가 그대로 아무것도 안 넣고 딴 데는 뭐 못 쓰라고 섞고 그러는데 우리는 안 섞어.
맞죠, 맞죠. 맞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찹쌀. 제가 찹쌀에 중독돼가지고.
어.
<laughs> 진짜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돼. 치킨 한 번, 통닭 한 번. 아, 치킨 통닭 같은 말인가?
들어가.
오, 꽉 차네. 오, 냄새. 우후. 짜라란. 헐, 진짜 오늘 내 생일이다, 생일. 미쳤다. 와. 미쳤죠? 와. 목살. 이거 완전 그거다. 오, 잠깐만. 대박. 이거 뭐 거의 그거잖아. 이거 와, 쩐다 쩔어. 이거 불닭 짬뽕이거든요. 신상품. 면 불잖아요. 이거를 면을 건져놔. 그리고 이제 먹으면서 샤브샤브 해 먹으면 돼요. 그러면 안 불게 먹을 수 있어. 조심조심. 우와, 비주얼 미쳤네 이거. 이거 완전 대박이잖아. 아, 이건 양파니까. 헐, 이렇게 해놓고 두고두고 먹으면 돼요. 잠깐 맛 좀 볼게요. 매울지? 이거 후기가 안 맵다는, 불닭만큼 안 맵다 그래갖고 제가 청양고추, 이거 베트남 고추 좀 넣었거든요. 아직 역시 안 매워. 쫄쫄쫄쫄쫄. 어저께 술을 타 먹거든요. 힘들어.
안 매워. 안 매워. 목살. 회전판. 잘라달라고 할 걸 그랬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차슈 라면이지, 차슈 라면. 아, 참았다 먹는 술은. 목살. 저 진짬뽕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맛은 안, 진짬뽕보다 별론 것 같은데? 그냥 불닭볶음면이나 까르보불닭이 날 것 같아요. 내가 뭐 더 첨가해서 그런가? 제가 아니 한 개도 안 맵네, 불닭짬뽕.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흘리면 안 돼, 진짜. 아, 저는 먹기 전에 먹는 스타일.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살 찐 것도 있었고, 뭐 이제 몸이 점점 건강은 했는데 지방간이 있다 그래갖고 이제 술을 끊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운동을 시작하고 지방간은 일주일에 3번씩 이제 운동 30분 이상 걷기라도 하라고 해서 이제 동네 뒷산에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뒷산으로 살 빼는 거는 한계가 있겠다 싶어서 헬스를 등록을 했어요. 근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정신 건강에도 좋은 거예요. 점점 웃음도 되찾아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좀 95kg에서 80kg, 70kg까지 빼고 나서는 이제 먹는 건 다시 먹되 운동은 계속 하면서 먹자. 요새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2년, 3년 장기화되면서 우울증, 코로나 블루, 그 정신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한 1년 전부터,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아지고 나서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느낀 게 몸보다 더 중요한 건 정신 건강인 것 같아요. 막 돈 많이 벌고 예쁘고 뭐 날씬하고 그럼 뭐해? 정신이 피폐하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일 죽는다고 생각하고 하루하루 살기로 다짐한 게 이제 1년 전이거든요. 그래서 누가 생각해보면 그냥 좀 생각 없이 산다 할 정도로 요새는 일도 잘 안 하고 그러고 있긴 한데, 어쨌든 우리 주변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포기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많이 걸어주고, 저도 솔직히 어저께도 진짜 힘든 날이었어요. 힘든 걸 잊기 위해서 진짜 어저께도 술을 진짜 12시 새벽 1시까지 고민했어요. 술을 혼자 먹을까 말까. 근데 어저께 참았지. 그러니까 오늘 술이 이렇게 더 달지. 근데 술이 해결책이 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술이면 하나씩 그런 거 있잖아요. 있어야 되죠. 막 뭐 하려고 그랬지? 응. 인싸주. 저번에 하다가 실패했거든요. 잠깐만. 이거 막 폭발하는 거 아니겠지? 거지? 근데 목살은 어떠냐고 지금 카톡 왔는데 목살 없었으면 나 술 못 먹었다. 짠! 근데 수맥은 제가 잘 못 먹어요. 맥주는 잘 안 먹는 게 얼마나 다행이야. 근데 제가 소주 다 좋아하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아냐면요. 소주보다 맥주를 먹으면 배 엄청 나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소주 먹어요. 그것도 소주 뭐 빨간 거 먹고 막 후레쉬 먹고 하니까 맥주 먹으면 맥주 근데 저는 맥주 못 먹어요. 맥주랑 탄산 잘 못 먹어요. <laughs> 우리 사장님 찹쌀도 치킨 속에 통닭 속에 들어가는 찹쌀도 진짜 좋은 데서 쓰고 막 그냥 아무 데서 파는 거 안 쓰고 좋은 데서 쓰고 한다고. 근데 나는 당연히 그럴 것 같았어. 왜냐고요? 너무 맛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것도 막 자극적인 맛이 없고. 목살이 최고다. 어? 보세요. 비주얼 보이시죠? 진짜 목살밖에 없다. 어머머. 내 젓가락 하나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목살 짬뽕이 최고. 아, 목살이 최고다 진짜. 이렇게 해서 베트남 고추랑 이렇게 해서 먹자. 이렇게. Good, good, good. 1, 2, 3. 세 잔만 먹고 자야지. 근데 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많아요, 아직도. 아, 맥주는 진짜 못 먹겠어. 배불러요. 이거 비밀인데. 뭐냐면, 아, 잠깐만. 안 되네. 하면 돼. 트러플맛 새우칩 진짜 맛있어요. 새우칩보다 더 맛있나? 어머머. 이걸로 소주 한 병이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드세요. 이거 다 따르면 딱 한 잔이겠는데 제가 맨날 흘려갖고 반 잔만 따를게요. 아, 근데 불닭은 별로야. 이거는 먹는 거는 취해서 먹는 거야. 취해서 먹는 거지 맛있어서 먹는 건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 맛있는 거 줄게. 안 흘렸어. 어디 흘렸어. 미쳤네. 자. 너무 맛있다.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콩콩두유. 살찔까봐 너무 못 먹거든. 배가 부른 상태도 맛있어. 저 이제 완전히 진짜 금주할 거예요. 어? 이제 진짜로 술 안 먹을 거거든요. 저 이제 다이어트 할 거예요. 4월 달에 지금 66kg니까 앞자리 바꿀 거예요. 59kg까지 뺄 거예요. 4월 달에. 진짜로. 저 말리지 마세요. 완전 정신 차렸거든요. 이대로 살 순 없지. 정신 딱 차리고 아침 먹고 운동 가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공복 유산소도 할 거예요. 헬스장 가서. 4월달에 진짜 살 빼야지. 나 다이어트 성공할 겁니다. 먹고 씻고 운동 갔다가 일 갔다가 그렇게 살아야지. 정신 차리고 살아야지. 정신 차리기. 다이어트 해야지. Good.